대출을 얼마만큼 받았을 때 인간다운 삶이 가능한가? 우리나라에서 똑똑하다고 소문난 사람들이 매년 모여서 이거에 대해서 회의를 하고 연구를 하고 만들어낸 게 하나가 있어요. 그게 어떤 거냐면은 최저생계비, 월 수령액 빼기 최저생계비, 그리고 원리금 상환액을 뺐을 때 무조건 0 이상이 돼야 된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핀다에서 business development라는 이제 파트너십하고 제휴를 담당하고 있는 김호재라고 합니다. 이거는 공식이 딱 있어요. 정부에서 얘기하는 뭐 DTI, 뭐 LTV 이런 부분, 물론 당연히 규제에 대한 부분이 있지만 내가 소득이 이거밖에 안 되는데 대출을 얼마만큼 받았을 때 인간다운 삶이 가능한가? 우리나라에서 정말 머리 좋다고 똑똑하다고 소문난 사람들이 매년 모여서 이거에 대해서 회의를 하고 연구를 하고 만들어낸 게 하나가 있어요. 그게 어떤 거냐면은 최저생계비라고 해서 문화생활도 하고 먹고 싶은 것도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그 생계 비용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인간으로서 최저의 삶을 살 수 있는 비용이 바로 딱 최저생계비거든요. 예를 들어서 연봉이 4천만 원이고 5억을 대출받아 집을 사고자 할 때 표를 한번 보면은 많은 분들이 연봉 나누기 12로 계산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12 나누면은 뭐 대충 뭐 300 얼마 되겠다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월급쟁이들은 알잖아요. 실수령액, 세금 이거저거 빼고 하면은 연봉 4천이면은 월 실수령액이 한 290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대출금이 5억이면은 평균 뭐 4% 정도 금리로 했을 때 뭐 만기는 40년으로 가정하고 월 상환액이 한 210만 원. 그럼 290만 원에서 210만 원을 빼면 한 차익이 한 80만 원 정도가 남죠. 2025년 최저생계비 1인 기준으로는 145만 3,208원이에요. 145만 원 정도가 최소한 차익으로 남아 있어야 인간으로서 겨우 살아갈 수 있는. 근데 차익이 뭐 연봉 4천에 5억 대출 받으면 80만 원, 절대 인간다운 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월 수령액 빼기 최저생계비 그리고 원리금 상환액을 뺐을 때 무조건 0 이상이 돼야 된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3억 선, 3억에서 한 3억 5천 정도의 대출을 받는 게 가장 마지노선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만약에 3인이면 300만 원. 이게 최저생계비의 금액이에요. 자, 여기서 말하는 거는 주변의 도움이나 이런 게 전혀 없다라는 가정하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300만 원 갖고 부족하다는 게 거의 태반이거든요. 그래서 인원 구성에 따라서 이제 비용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 명심을 꼭 하셔야 됩니다. 네. 저희 핀다 고객 같은 경우는 이제 평균 대출 보유 개수가 4.5개예요. 보통 주택담보대출 4%대로 받고 신용대출을 그 다음에 뭐 5에서 한 6%대로 받고 추가적으로 대출을 받는다라고 했을 때는 그때는 7에서 8 정도가 올라가요. 그리고 나서 이제 대출을 추가적으로 더 받는다라고 하면은 이제 그때는 뭐 9%에서 10%까지 올라가요. 그러면서 이제 제2금융권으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시는데 더 낮은 금리로 갈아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거냐면은 후순위 담보대출이라는 게 있어요. 주택담보대출을 60% 또는 50%까지 뭐 최대한 받았지만 추가적으로 후순위 담보대출이라고 해서 제2금융권, 뭐 캐피탈이나 저축은행 이런 곳에서 7%대 금리로 최대 LTV 85%까지 대출을 추가적으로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걸 받아서 신용대출을 만약에 다 상환을 했다라고 하면은 평균금리가 한 1.5% 정도 떨어지고요. 그리고 신용점수가 많이 올라가게 돼요. 보통 주택담보대출을 받고 이제 신용대출 뭐 한 3, 4개가 있는데 기존의 주택담보대출은 두고 후순위 담보대출을 받아서 신용대출을 다 상환을 한다라고 하면 신용점수가 한 100점에서 150점 정도 올라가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금리도 떨어지고. 저는 그렇게 주택담보대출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신용대출이 좀 여러 개이신 분들은 차라리 후순위 담보대출을 받아서 이게 정리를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1금융권은 그거를 취급을 할 수가 없어요. 만약에 후순위 담보대출이 시중은행 가능하다, 개인한테도 가능하다 라고 하면 실질적으로는 LTV 뭐 60%까지 있는 걸 85%, 80%까지 회피하는 수단으로 작용을 하는 거거든요. 핀다에서 후순위 담보대출을 하시는 금융기관이 제2금융권이 굉장히 많으세요. 내 대출을 조회를 하면은 단순히 주택담보대출뿐만 아니라 주택담보대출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자연스럽게 후순위 담보대출의 한도하고 금리가 보여지게 돼요. 1분 안에. 그래서 굳이 이제 뭐 여러 군데 가실 필요 없이 금융사 많은 곳, 많이 제휴되어 있는 곳, 저희 핀다를 이용하라는 건 아니고요. 한번 비교를 해보시고 금융사가 예를 들어서 제휴된 금융사가 10개 있는 거하고 75개 있는 거하고 다르잖아요. 그래서 제휴되어 있는 금융사가 많은 거 위주로 한번 대출 한도를 조회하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왜냐하면은 여기에 있는 금융사 그리고 저기에 있는 금융사 둘 다 금리하고 한도는 동일하세요. 간혹 이벤트성으로 그렇게 될 수는 있어요. 근데 보편적으로는 금리하고 한도는 다 동일하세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휴금융사의 개수가 많은 곳을 선택을 하셔서 대출 한도를 조회하시는 게 고객님께서는 좀 더 편하시고 유리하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보통 우리가 대출을 받고 이제 그 이후에 세입자를 끼게 되는 경우 보통은 한 60%에서 많게는 65% 정도를 보통 맞춰요. 설정 금액하고 이제 그 임차 보증금하고 합쳐서 65% 그렇게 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후순위가 가능하세요. 그러면은 설정 순위는 어떻게 되냐면은 처음에 받은 주택담보대출의 그 설정된 금액, 그게 1순위고 임차보증금이 2순위고 이제 제3순위가 되는 거죠. 후순위 담보대출이. 그래서 그 세입자분들도 주인이 후순위 담보대출을 받는데 그럼 어떡하지? 너무 많이 받는 거 아니야? 걱정하실 필요가 없으신 게 임차 이후에 순위가 산정이 돼요. 3순위가 되기 때문에 그 임차보증금이 떼일 우려는 없으세요. 그런데 이제 간혹 선순위가 풀로 맞춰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임차보증금을 좀 낮춰서 그 집값의 한 뭐 30%로 이렇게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설정 금액하고 그 임차보증금 합쳐서 거의 90%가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때는 당연히 후순위도 안 되고 오히려 이런 분들은 좀 임차보증금을 드린 만큼 상한에서 설정을 좀 깎아달라, 감액을 해달라 라고 말씀하셔야 될 거예요.
항상 제일 낮은 은행은 없어요. 그때그때마다 다 달라요. 지난달에 조회했을 때하고 이번 달에 조회했을 때 제일 낮은 금융사는 항상 바뀔 거예요. 그래서 대출 비교가 필요한 이유고, 그리고 대출 금리를 낮추기 위한 금융사의 전략은 가산금리를 유동적으로 이제 조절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실제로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은 역마진이 나는 경우도 있었어요. 예전에 2010몇 년도에 금융사에서 역마진들이 좀 많이 났던 이유가 그때는 기준금리가 너무 높았어요. 그땐 기준금리가 너무 높다 보니까 코픽스 나오기 이전에 기준금리가 보통 뭐 CD금리, 당시에는 뭐 CD금리 뭐 이런 걸로 많이 했었는데 CD금리가 너무 높았어요. 그래서 가산금리를 좀 낮게 가져갔어요. 가산금리를 뭐 0.3, 0.4 뭐 그 정도밖에 안. 그래서 이제 전체적인 금리가 당시에는 한 평균금리가 한 3.8%, 9% 정도 나갔는데, 근데 갑자기 CD금리가 확 떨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이 1년 후에는 금리가 1.9%까지 간 적이 있어요. 대출금리가. 금융기관에서는 다 역마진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준금리가 변동성이 크면 안 된다. 그래서 기준금리는 변동성이 좀 낮은 걸로 기준을 세우자라고 해서 나온 게 코픽스예요. 코픽스가 금융채 조달금리의 평균이기 때문에 전 금융기관의 평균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시중은행은 은행채를 발행을 해서 그 발행한 돈으로 자본을 조달해서 그걸로 대출이 나가요. 표를 이렇게 잠깐을 볼게요. 표를 보시면은 이제 여기 금융채 무보증 AA 등급 기준으로 1년물하고 5년물의 금리 추이가 있어요. 쉽게 생각하시면은 1년물로 조달된 자금을 받아와서 1년 변동금리 대출을 해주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즉 이거는 뭐 상품의 원가라고 보시면 되세요. 뭐 여기다가 이제 마케팅 비용, 인건비, 뭐 운영 비용, 그리고 뭐 리스크 옵션 뭐 이런 마진을 추가해서 고객님들한테 뭐 최종 대출 금리로 제공이 되는데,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1년물하고 5년물이 이렇게 항상 차이가 발생을 하는데 어떤 때에는 1년물하고 5년물이 그 갭 차이가 매우 낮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보통 통상적으로 한 0.5%의 갭 차이를 계속 유지를 하는데 어떤 때는 그 갭 차이가 0.5% 이내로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은행에 가서 뭐 대출을 받을 때 1년 변동금리하고 금리 차이가 0.5% 이내로 된다라고 하시면은 5년 변동금리 기준으로 받으시는 게 유리하세요.